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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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따라따 따라 따라따 빠라빠 빠라빠라빠라빠 빠라빠. 저 뭐하냐? 야, 따야 돼, 따야 돼 이거. 아 진짜 한 개 따고 왔어야 되는데. 야, 근데 점수 아직 모른다 얘들아. 뭐하니? 나이스. 개꿀띠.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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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따라따 따라 따라따. 너 왜 반샷이야? 방치고 와라. 나이스 나이스. 일 점하고 빼자 우리. Help 놔줘. 아, 나 피 없는데? 오, 팀 좀 하는구만. 오 쉣. 와, 큰일 날 뻔. 개꿀. 둘 다 죽진 않겠지? 뭐하니? 아, 나대지 말걸. 야, 천천히 하자, 천천히. 집중 집중 집중이요. 예, 집중이요. 야, 빤스런 빤스런 빤스런. 다 빤스런 다 빤스런. 지금 다시 미는 거지. 다 하나 깔아주고 대시하겠죠? 게이득이죠? 야, 너 뒤에서 죽어. 야, 뭐야. 야, 너 잡아라. 못 잡으면 에바다 진짜. 나이스. 나머지 잡고 올게. 대기 대기. 아, 나이스. 좋아. 얏! 얏! 오씨! 야, 이거 왜 파기 안 돼! 나이스. 딴, 따란, 따. 제발 먹자. 제발 먹자. 깔끔하게 먹자. 따. 야, 내려온다, 내려온다, 내려온다. Help 해줄게. 어, 뭐하세요, 뭐하세요? 어, 나이스. 엥? 야, 목숨 걸고 help해야 돼, 이거. 진짜.
아, 조졌다 이거. 제발 제발 제발. 야, 제발 아무나 아무나 제발. 이번아 뒤 뒤 뒤. 얘들아, 스나 스나 겨우 내려. 뭐하냐? 나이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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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나이스 좋아. 나이스 좋아. 야, 집중해라. 진짜 이거 이 판 지면 나 진짜 인생 좆된다. 어? 울보 아니야? 어? 이거 설마 각이 나오나? 호잉? 냐? 내, 아! 야, 뺏어? 야, 뒤질래? 장난치나 지금. 야, 님들 여기 잡는 거 보여드림. 얏? 얏? 어. 잡히는 거 보여준다 했어요. 그 말실수를 했을 수도 있는데 양해를 좀 부탁드리고요. 어, 나이스. 어, 야, 이 판 먹는 판 같은데? 상대 차단인데? 설마 상대 에스에스? 물론 나도 에스에스긴 한데 좀 낮은 에스에스라서 아주 개꿀딱일 수가 있습니다. 따봉까지 완벽하고 사, 칠, 아, 삼, 공, 삼, 삼, 공, 삼, 삼, 공, 삼. 나이스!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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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개꿀이고. 아, 근데 우리 팀 비있었네. 나이스, 나이스 합니다. 몇 등이냐? 칠 등? 나쁘지 않아. Not bad.